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누리고 기뻐하며 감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오 장 바로 앞부분에서는 열처녀 비유와 달란트 비유가 있습니다. 그 두 비유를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는 깨어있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열처녀 비유를 통해서는 이 마지막 때는 언제 어떻게 올지 아무도 알 수 없으니까 늘 깨어 준비하고 있으라 라고 가르쳐 주셨고, 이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는 착하고 충성된 종이 결국 마지막 그 심판의 날에 선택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기름을 준비하는 것, 그리고 달란트로 장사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재림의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에 대하여 직접적으로 밝히심으로써 제자들이 정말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설명해 주십니다. 사실 본문은 양과 염소의 비유 뭐 이렇게 말하는데, 비유라기보다는 또 말세에 있을 직접적인 사실을 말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십오 장 전체의 결론 부분이면서 이십삼 장부터 계속 이어온 마지막 때에 대한 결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뭐 신랑과 처녀들이나 아니면 종과 주인들 같은 비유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와서 모든 민족을 모을 것이다 라는 직설적인 말씀으로 시작하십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날에 모든 사람이 두 부류로 나뉘어질 것이다. 의인과 악인, 양과 염소로 나뉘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맞습니다. 이 마지막 날에는 그렇게 나누어져서 거기에 분명한 심판이 있습니다. 그날의 심판에는 예외가 없습니다. 모든 민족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복받을 자와 저주받을 자, 구원받을 자와 버림받을 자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거기에 중간지대는 없습니다. 타협의 여지도 없습니다. 기회도 더 이상 없습니다. 오른편과 왼편을 동시에 선택할 수 없듯이 양과 염소도 동시에 선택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분명히 두 부류로 나누어지려면 그 판단 기준은 하나여야 합니다. 만약 기준, 기준이 둘만 되어도 부류는 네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그러므로 이 양과 염소의 기준은 예수님의 제자들뿐만 아니라 오늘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가장 중요한 가치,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현대 사람들은 그 기준의 경계선을 모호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아니, 지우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말을 하죠. 그러면서 이것도 맞고 저것도 진리다 라는 어떤 상대적인 것을 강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분명해야 합니다. 진리와 비진리를 분명히 구분해야 합니다. 서로 존중하고 서로 겸손해야 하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것이 다 허락되는 것은 아닙니다. 안 되는 것은 안 된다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악인이 의인이 될 수 없습니다. 염소가 양이 될 수는 없습니다. 염소는 염소고 양은 양입니다. 예수님께서 처음 이 말씀을 하실 때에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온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인자라는 표현을 썼는데 삼십사 절에 가서는 심판하실 때는 인자라는 말 대신에 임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임금이라는 호칭으로 바뀝니다. 임금이신 예수님, 그 예수님께서 먼저 이 오른편의 사람들, 즉 양으로 분류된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당신께서 주리고 목마르고 나그네 되고 헐벗고 병들고 옥에 갇혔을 때 그들에게 도움을 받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천국을 상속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사람, 천국을 상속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예배를 잘 드린 훌륭한 종교인이 아닙니다. 흔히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고 믿고 따른 그런 종교인이 아닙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주님을, 하나님을, 예수님을 입히고 먹이고 돌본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섬김은 뭔가를 열심히 자기를 내세우기 위해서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입히고 돌보고 섬긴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의인들이 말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한 적이 없는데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정말 충격적인 말씀입니다. 주님은 지금 작은 자와 자기 자신을 동일시하고 있습니다. 주님께, 주님을 향하여 직접 그렇게 뭐 선을 행하고 의를 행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모두가 무시해도 좋을 만한 아주 지극히 작은 자, 즉 가난하고 헐벗고 연약하고 갇힌 그런 어려운 형제를 섬긴 것이 곧 주님을 섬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의인으로 인정받기 위한 기준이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얼마나 했는가, 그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구분하지 않으십니다. 이웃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은 지극히 작은 자를 향한 태도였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를 어떻게 대하느냐, 이것이 심판의 기준이었고 의인의 악, 의인과 악인의 기준입니다. 결국 이 심판의 기준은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이었습니다. 사람에 대한 사랑 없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말한다는 것이 얼마나 위선적인 것이냐, 우리는 그것을 또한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가르침과 오직 믿음이라는 교리 사이에서 혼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연약한 형제를 돕고 섬기지 않는 그런 믿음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주님이 사랑하시고 주님이 안타깝게 여기시는 형제의 어려움을 외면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믿음과 사랑은 서로 분리해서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죠. 제가 앞에서 기준은 하나라고 했습니다. 둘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만약 기준이 둘만 되어도 부류는 두 부류가 아니라 네 부류로 나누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믿음과 사랑이라는 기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기준, 하나님을 잘 믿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다른 기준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이 생깁니까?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데 이웃은 사랑하지 않는 사람, 하나님을 안 믿는데 이웃은 열심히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도 사랑하고 이웃도 사랑하는 사람, 하나님도 사랑하지 않고 이웃도 사랑하지 않는 사람, 이렇게 네 부류로 나누어질 거예요. 그럼 거기에 대한 심판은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심판의 기준은 하나요. 분류는 두 부류밖에 없습니다. 의인과 악인, 양과 염소, 구원받을 자와 버림받을 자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결국 그 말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과 이웃을 사랑한다는 것은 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라는 거예요. 믿음과 사랑은 두 가지 기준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결국 그것은 한 가지 기준이라는 거예요. 서로 같은 의미라는 것이죠. 서로 하나라는 뜻입니다.
양과 아, 염소, 염소로 분류된 사람들, 즉 임금의 왼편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 임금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라고 심판을 선언하십니다. 이들의 죄목은 의인들이 한 일을 하지 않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고 그들을 박해하고 그들의 것을 강탈해서 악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섬기지 않았다는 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충격적인 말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받았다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들은 작은 자에게 아무것도 베풀지 않아서 심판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은 영생을 얻을 것인가 영벌을 받을 것인가 라는 것을 이처럼 아주 작은 자에게 어떻게 섬겼는가, 아니 그들을 섬겼는가 섬기지 아니하였는가로 달려있다라고 선포하십니다. 구원 얻는 믿음이란 약하고 가난하고 도움이 절실한 사람들에게 사랑을 행하고 선을 행하는 행위를 포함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즉 행함이 없는 믿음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악인의 기준은 악을 행한 사람이 아니라 아무것도 하지 않은 사람, 사랑이 필요한 사람에게 사랑을 행하지 않은 것, 이것이 선인과 악인의 기준이었습니다. 이십사 장을 시작하면서 제자들은 성전이 무너질 것을 예언하는 예수님께 언제 그런 일이 일어날 것입니까? 이 종말의 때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을 듣고 그 질문에 대답을 하시면서, 그리고 그 마지막 결론은 이십오 장 이 마지막 양과 염소의 이야기입니다. 연약한 형제를 적극적으로 섬기라는 것, 그것으로 그 가르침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입술로 고백만 하는 것은 결국 여분의 기름을 준비하지 않는 것이고, 도움이 필요한 형제를 돕지 않는 것은 결국 달란트를 사용하지 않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성도는 반드시 섬김과 사랑의 실천을 통하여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야 합니다. 이웃 사랑으로 하나님 사랑을 증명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그렇게 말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사랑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당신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 생명을 드림으로 당신의 사랑을 직접 증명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사랑은 말뿐인 사랑이 아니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 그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이웃을 향하여, 세상을 향하여 그 사랑을 드러냅니다. 그 사람이 의인이요, 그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성도는 자기 앞에 있는 작은 자를 사랑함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증명을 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 나의 삶의 자리에 누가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내 앞에 있는 그 사람이 바로 주님이 보낸 사람입니다. 아니, 내 앞에 있는 그 사람이 바로 주님이십니다. 그 마음으로 오늘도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두려운 말씀 앞에 날마다 겸손히 서는 저희가 되길 원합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먼저 판단하고 정죄하는 악한 버릇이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까? 주님, 저희를 더욱 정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참사랑을 기억하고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주님, 여전히 세상엔 우리의 사랑과 섬김을 필요로 하는 이웃들이 많이 있습니다. 결코 외면하지 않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은사와 물질과 능력으로 기꺼이 섬기고 돌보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 혼자만의 사람이 아니라 공동체를 생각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헌신과 희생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전히 연약하고 불쌍한 인생이지만 날마다 말씀 앞에 서서 새롭게 결단하며 도전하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말씀 앞에, 주님 앞에서 영벌의 사람이 아니라 영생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라 참 마음과 참 사랑으로 매일매일을 살아가는 사람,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